보들매트 셀프시공, 현관 진입로, 방문 사이드 선정 및 재단법. 현관 입구 측면 재단 시 뒤집어서 측정합니다. 위치 체크 시 측면까지 표시합니다. 커팅된 매트를 커넥터와 함께 결합합니다. 문 입구 재단 방법. 문을 닫았을 때 간섭이 없도록 위치를 선정합니다. 양쪽 측면에 깔려있는 매트를 기준으로 위치를 체크합니다. 체크된 포인트로 스케치 후 커팅합니다. 설치될 위치에서 모서리 및 깊이를 체크합니다. 체크된 포인트로 스케치 후 커팅합니다. 깔려있는 매트를 들어 올려 배면에 테이프를 시공합니다. 설치될 매트 조각을 기존 매트와 밀착되게 붙이면서 시공합니다. 반대쪽도 시공된 조각 매트와 밸런스를 맞춰 동일하게 시공합니다.